마귀 마귀 까마귀 까만 마귀 까마귀.
이번 아이템은 한 가정집에 있다는데.
다 했다. 이제 다 외웠으니까 우리 이제 자기 전에 하는 운동 할까?
음? 자기 전에 하는 운동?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스트레칭 같은 건가?
자, 우, 자, <laughs> 어휴, 잘하네. 힘주고 하나, 둘, 셋. 우, 자.
거참, 희한한 도구를 가지고 운동을 하시네. 이건 대체 무슨 운동이지?
아이 키 성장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 기구 가지고 예, 스트레칭을 하고, 하고 있거든요. 예, 자기 전에 조금 하고요. 예, 일어나자마자 예, 좀 스트레칭을 키 성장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응, 이제 자자. 알았지? 키 크려면 자야 돼. 알았지? 아, 맞다.
키 크는 체조도 마쳤고 이제 키 크기 위해 잠자리에 들 시간. 어라? 비타민이나 영양제 같은 건가? 오물오물 맛있게도 먹는데. 이거 신통하네. 이렇게 맛있게 먹지?
성장제라고 하는데요. 예, 아이 이렇게 성장 호르몬에 촉진을 시켜준다고 해서 예, 아이 키 때문에 먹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아이도 또 초콜릿 맛 난다고 해서 좋아하고 예, 간식으로 겸 예, 자기 전에 충분히 먹이고 있거든요.
초콜릿 맛이 나서 참 맛있어요. 그래서 자꾸자꾸 먹고 싶어요.
밤사이 쑥쑥 자랄 키를 기대하며 아이는 새근새근 잠이 들고,
저희 식구가 키가 대체적으로 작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 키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이 제품을 만나게 됐는데 맛도 좋고 아무래도 도움이 되니까 꾸준히 챙겨 먹고 좋더라고요.
한편 또 다른 곳에서도 이 아이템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어? 저거 저거 박남정 씨 아닌가? 옆에 키 큰 소녀는 따님인 것 같은데 예쁜 따님과 함께 여기는 무슨 일이시지?
팔도 길어지겠는데. 아이들한테 너무 좋은 제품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좋은 기회가 돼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어, 어디에 좋길래 어떤 제품이에요?
예, 아이들 키 성장에 크게 도움을 주는 그런 먹는 제품과 그리고 체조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다고 그래서 왔어요. 신하이가 한번 먹어봐.
박남정 씨 작은 키가 유전될까 고민하시더니 따님은 모델 뺨치겠는데요.
어때, 키가 크는 게 느껴져?
참 예쁘네. 아이들의 성장 호르몬을 촉진하여 성장에 도움을 준다는 이 성장 보조제. 이를 개발한 연구소를 찾았는데,
아이들의 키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특허 물질인 에스지에이와 씨비피 또한 어, 칼슘의 형태로서 우리 체내의 흡수를 도와주는 여러 가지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허받은 에스지에이, 씨비피와 스물아홉 가지 추가 영양소들이 밤새 공부하랴 게임하랴 제대로 분비되지 못한 성장 호르몬을 촉진시켜 잃어버릴 뻔했던 키를 찾아준다고.
아이들의 키는 유전적인 특성보다는 후천적인 여러 가지 요소, 적당한 시기와 영양, 균형 있는 잠의 수면 기간, 또한 적절한 보조식품으로 얼마든지 키가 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키 성장에 중요한 것은 유전자가 아닌 성장 시기의 성장 환경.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우리 아이의 몸도 마음도 쑥쑥 훌륭하게 자라게 된답니다.